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이 광야 예배의 주제 말씀인 이사야 43장 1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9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라. 동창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약 8월달 이 한 달간의 기간 동안 우리는 함께 광야 예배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광야 예배, 여러분 왜 광야일까요? 광야라는 곳에서 출발한 이유는 사실 요즘 여러분들의 모습, 요즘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 광야 생활과 아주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믿음 생활을 한다고 나아가고 있지만 어느 곳에서도 마음 편하게 예배드리지 못하고 또 어느 곳에서도 복음을 전파하지 못하고 내 생활이 신앙을 떠나서 나의 생활과 나의 모습에 있어서도 제약이 많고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욱 많은 이 시대적 상황이 마치 그때의 광야의 모습과 아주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황량한 그 사막의 모습, 그 모습과 우리 삶의 지금의 모습이 아주 닮아 있습니다. 바로 이 비슷한 출발점에서 우리는 광야를 걸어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라는 장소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준비시켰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그런 황량한 광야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 장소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직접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준비의 과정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곳에서 훈련시키셨습니다. 이전까지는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그렇게 애굽의 종노릇을 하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그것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체질을 변화시키는 그런 훈련이 이루어진 장소, 그곳이 바로 이 광야였습니다. 출애굽의 여정을 우리가 함께 살펴봄으로써 그 과정에 어떤 일들이 있었고 또 어떤 준비와 어떤 훈련이 있었는지, 또 그곳에서 우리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나타나는 이 여정, 이 여정이 바로 출애굽의 여정이었습니다. 왼쪽 위에 나타나는 이 람셋 지방, 숙곳 지방, 여기가 바로 이집트에서 마지막으로 군사가 이끌고 그 추격전이 이뤄지는 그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는 다 지켜주셨고 결국 홍해를 건너게 해주셨죠. 그런데 바로 이 홍해에서 수르 광야를 지나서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으로 얼마든지 바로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도하신 길은 그 수르 광야, 그 지름길이 아니라 바로 한참을 돌아가는, 시내산을 거쳐서 한참을 내려와서 돌아가는 그 멀고 먼 광야의 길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 시기를 거친 기간이 무려 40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다 쉽고 빠른 길이 아니라 멀고 돌아가는 이 길을 선택해서 이들을 인도해 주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찾아보아야 합니다. 홍해를 건넌 하나님은, 홍해를 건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엘림과 마라에 도착하게 됩니다. 광야하면 어떤 곳입니까? 너무나 덥고 또 너무나 목마른, 물이 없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 장소에서 이들은 누구를 불러야만 했습니까? 아무도 의지할 사람이 없었죠. 하나님을 의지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열심히 기도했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께서는 마라에서 물을 샘솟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가서 신광야에 이르렀더니 이제 이들은 배가 고프기 시작합니다.
이 배고픔의 현장 속에서 이들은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왔느냐? 차라리 그냥 그 이집트에서, 애굽 땅에서 죽게 놔두지 왜 굳이 이곳으로 데려와서 우리를 힘들게 하느냐라고 원망합니다. 이런 원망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다시 역사해 주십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이들의 체질을 이런 과정에서 완전히 변화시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셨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들에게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런 오랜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노예 민족이 아니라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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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민족으로 변화되고 또 변화되고 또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바로 이 광야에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광야라는 장소에서 완전한 삶의 가치관이 변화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고통의 장소였죠. 배고픔의 장소였고 목마름의 장소였습니다. 시련의 장소였고 어려움의 장소였고 다시 돌이키고 싶은 그런 고통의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곳에서 그들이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부르는 일에 더욱더 힘을 쏟게 됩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내 배고픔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렇게 부르짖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드디어 하나님이 살아있다라는 사실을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매 놀라운 기적의 순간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쌓고 쌓고 쌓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시는구나. 이런 확신들을 얻을 수 있게 한 장소가 바로 광야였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면서 그 체질이 아예 적응이 되어버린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단번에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갔다면 과연 이들에게 이런 역사, 이런 믿음, 이런 체질의 변화가 나타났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변화를 반드시 필요로 했기 때문에 바로 가는 길이 아니라 이 오랜 시간을 둘러서 그들에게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삶과 그들의 부르짖음, 이런 훈련의 과정들을 허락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단 한순간도 자신의 민족들을 구출해내고 구원해내고 나서 단 한순간도 이들을 그냥 내버려둔 적이 없으셨습니다. 항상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 광야에서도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꼭 필요한 순간에 하나님은 나타나 주셨고 가장 필요한 곳에 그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셨고 가장 원했던 그 순간에 가장 원하는 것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광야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그저 힘들고 어려운 곳이 광야라고 느껴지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의 관점을 전환해서 생각해보면 광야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바로 광야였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선택한 곳도 바로 광야입니다. 이 죽음 너머에서 마침내 약속의 땅에 이르는 이 모든 과정을 이스라엘 민족들이 경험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 청년들도, 우리 동청 여러분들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직접 경험하고 직접 만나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이 장소가 어떤 곳입니까? 예배할 수 없고 어느덧 우리가 온라인 예배가 우리의 삶에 적응이 되어버렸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노예 생활이 적응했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어느덧 이 코로나 이후의 모든 예배로 우리는 적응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틀렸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은 우리의 삶의 방법, 우리의 그 신앙의 모습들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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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속에서 우리가 자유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마음껏 예배할 수 없고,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고, 마음껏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수 없는 이 상황은 아마 우리에게 많은 제약들로 둘러싸인 광야의 상황과 마찬가지입니다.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얼마나 많은 광야 같은 삶의 현장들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많이들 들었습니다. 시험, 자격증 시험이 연기되었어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하루 전날 이 시험이 연기되어서 언제 칠지 몰라요. 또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는데 군대 입대하려고 보니까 교회도 못 가게 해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참으로 많은 어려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난관과 어려움과 그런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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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렵죠. 많이 어렵고 많이 힘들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광야라는 장소는 어려움의 장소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장소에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장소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마냥 광야에서 주저앉아 울고 있지 말길 바랍니다. 마냥 광야에서 엎어져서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세밀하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고 힘쓰는 시간이어야만 합니다. 예배하지 못한다고? 아니요. 오히려 우리의 개인의 삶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께 전적으로 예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마음껏 기도하지 못한다고 부르짖으면서 통성 기도할 수 없다고요? 아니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룰 수 있는 시간이고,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아주 세밀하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에 조용히 귀를 기울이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이자 또 다른 체험의 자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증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광야의 시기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광야의 중심에 서 있는 동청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한번 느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 그 말도 안 되는 그 섭리, 있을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 섭리를 이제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확증하고 우리가 체험하면서 내가 믿을 수 있고 내가 바라볼 수 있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한번 함께 살펴보는 그런 광야의 시간이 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여러분들 함께 모여서 이 광야 예배 우리가 어떻게 할지, 이 광야를 보내고 있는 이 시간 동안 어떤 훈련을 받게 되고 어떤 기도의 모습을 지켜나갈지 강의하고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우리 공동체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같이 발견해 나갑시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침묵 기도를 실행할 예정입니다. 이 침묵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내면 속에 있는 그 하나님과의 밀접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어느 것에서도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깊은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그런 시간들을 꼭 지켜나가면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나의 마음이 상처받은 것들이 다 치유되고 내 마음속에 응어리졌던 그런 쓴뿌리들이 다 제거되고 나의 삶의 자리에서 있었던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듣고 위로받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동청 가운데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이것을 확신하면서 우리가 같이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함께 손을 손잡고 이 광야를 함께 걸어가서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에 우리 모두가 동참하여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가서 하나님을 마주하고 하나님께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서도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동청 여러분, 함께 광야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힘과 용기의 말씀을 한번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같이 경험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날로 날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이 시간들을 함께 만들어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다른 특별한 기도의 제목이나 다른 특별한 바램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과 여러분 마음속에서 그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구하면서 생각하면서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조용히 그냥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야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응어리, 모든 생각, 모든 근심, 모든 걱정, 모든 기도의 제목들까지도 한번 다 내려놓고 그냥 내 마음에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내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이미지인지를 한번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과 함께 대화를 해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도의 시간으로 한 10분가량 우리가 같이 이 반주에 맞춰서 조용히 편안하게 묵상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청년들과 함께 이 광야 예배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광야에서 우리를 훈련시키고 또 우리를 준비해 주시게. 사랑의 하나님, 우리 청년들과 함께 광야 예배의 첫 시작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우리의 한 달의 시간 동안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이 광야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그 손길을 느끼고 확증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우리 청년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그 기도에 응답이 있고 그 응답을 경험함으로써 정말 큰 은혜와 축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광야 예배 시간이, 광야의 기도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